하나님의 시대적인 역사, 이 언약 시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창세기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노아가 말했습니다. 셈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야벳을 크게 일으키셔서 셈의 장막에서 살게 하시고 가나안은 종으로 삼아서 셈을 섬기게 하실 것이다. 언약시대에 행한 역사는 인간 종말의 심판과 새 시대가 올 때까지 목적을 두고 언약을 세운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노아의 입을 통하여 셈과 함과 야벳을 놓고 예언을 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셈의 하나님이니 셈은 여호와를 찬송하리라고 하였고, 야벳은 창대케 되나 셈의 장막에 깃들인다고 하였고, 함은 종이 될 것을 말한 것은 언약시대에 국한된 예언이 아니고 인간 종말에까지 포함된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이날까지의 인류 역사가 흘러오는 일이 전부 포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셈의 장막에서 일어난 성신의 역사가 세계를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준 일을 본다면 노아의 예언이 응한 것이며, 인간 종말에도 셈의 장막에서 역사가 일어나되 아시아 동방에서 일어나므로 인간 종말의 모든 난국을 돌파하고 세계를 통일할 성도의 나라가 올 것을 성경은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입을 통하여 당신은 셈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했고, 또는 셈의 장막으로 말미암아 야벳도 구원함을 받는다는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의 표징이, 되, 표징이 되는 다시는 홍수로 땅을 파멸시키지 않겠다는 무지개의 증거를 믿는 것보다도 앞으로 오는 문제를 자기 힘으로 해결한다는 뜻에서 바벨탑을 쌓고 이름을 날리자는 생각을 가지고 인위적인 방법으로 뭉쳐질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저주하여 언어 혼잡으로 해산을 하게 한 것이 세계 열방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구 절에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지면에 흩으셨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노아의 입을 통하여 나타난 예언은 다 이루어졌다고 볼 수 없고 새 시대가 올 때까지의 예언이 됩니다. 또 야벳이 창대함으로 크게 번창할 것을 말한 것과 같이 물질 문명과 민족 번창이 더욱 강해져서 오늘날 과학 문명의 사 대 강국, 사 대 강국이 야벳의 장막에서 나왔다는 것은 그 예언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야벳이 창대함으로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이 아니고 셈의 장막에 들어와서 끝을 맺게 될 것을 가르쳤으니 이것도 인간 종말의 새 시대가 이루어짐으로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이 종된 생활에서 아무런 열매 없이 생활하는 민족이 되고 만 것을 본다면 앞으로도 다니엘 십일 장 사십 절 이하와 같이 아무런 열매 없이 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다니엘 십일 장 사십삼 절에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 은과 모든 보물을 잡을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전체에 말씀한 것은 서방의 야벳의 집에서가 아니고 동방의 셈의 장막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했으니 셈의 장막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세웠습니다. 세계적인 신앙 종교의 조상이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한 한마디의 말씀은 성경 전체의 총 제목과 같은 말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말씀하실 때 대표적인 사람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을 성립시키시기 위하여 역사하신 것이니 하나님께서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한 것은 세계 민족적인 신앙 종교의 조상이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고 말씀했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이것을 완전한 맹세로 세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것은 셈의 하나님이라는 언약대로 셈의 계통인 아브라함의 장막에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말씀은 너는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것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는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믿는 아브라함은 순종의 걸음을 걸어서 자기 고향인 하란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무런 정처 없이 가던 길에 가나안 땅에 이르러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러 하나님의 지시를 받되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준다는 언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곳에서 그 즉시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고 기근을 만나 애굽으로 내려간 일도 있었습니다. 그는 불행하게도 애굽왕 바로에게 자기 아내인 사라를 빼앗기게 되는 위험을 만났지만 하나님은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려 결국은 사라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너를 대적하는 자를 내가 대적하리라는 말씀대로 역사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축복의 약속의 언약을 받았으나 그 아내는 잉태치 못함으로 혈혈단신으로 유리하는 생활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네 자손이 이방의 객이 되어 사백 년 동안 이방에게 괴로움을 받게 될 것과 그 압박에서 다시 돌아오되 사 대 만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복을 누린다고 언약을 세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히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네 자손을 괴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 절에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할례의 언약은 특별한 성민을 구별하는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속한 자는 돈으로 산 자라도 할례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지키지 않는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할례의 언약을 지키지 않는 자는 말씀대로 다 이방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끝까지 믿고 지키는 아브라함을 실현, 실현, 하나님은 언약을 끝까지 믿고 지키는 아브라함을 시련 후에 인간의 능으로는 소망이 없는 사라의 몸에서 이삭을 낳게 했던 것입니다. 팔 일 만에 이삭에게 할례를 행하고 하나님께 축복으로 아들을 받을 때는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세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삭을 제물로 바칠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가리켜 맹세를 하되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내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치기까지 순종했으므로 그는 원수를 이기고 세계를 정복할 신앙의 대표적인 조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둘째는 이삭에게 언약을 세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사 절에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랄 땅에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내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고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셋째는 야곱에게 언약을 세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삭의 씨로 복을 누리게 하실 때 잉태치 못하게 했으므로 이삭은 여호와께 간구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응답하셔서 리브가에게 잉태를 허락하되 그 복중에 쌍태를 주었는데 두 아기가 싸우는 증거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알려주기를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 나누리라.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에서는 버림을 당하고 야곱에게 하나님은 나타나서 네 자손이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그들에게 세운 언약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역사 아래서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브엘세바를 떠난 하란으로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가던 도중에 베델 광야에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들에게 언약을 세운 것이 인간 종말까지 역사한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야곱의 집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대가 이룰 때까지 이 세 사람에게 세운 언약이 이루어지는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넷째는 민족적인 언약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은 캄캄한 흑암 속에서 아브라함에게, 남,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이방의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계적인 언약은 인간 종말에까지 포함된 것이로되 민족적인 언약은 율법 시대가 이루어짐으로 다 이룬 것입니다. 이 언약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야곱의 가정에는 골육상쟁의 환난과 형들이 동생을 애굽으로 파는 큰 환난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비참한 일을 당했지만 이것으로 말미암아 민족적인 언약은 이루어지는 과정으로 들어갔습니다. 의로운 요셉이 보디발 아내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중 생활을 하였다는 것도 민족적 언약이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칠 년 흉년을 만났을 때 요셉을 팔아먹던 형들이 요셉 앞에 와서 절하게 된 것은 인간이 볼 때는 부끄러운 일이요 수치스러운 일이지만 이것도 민족적 언약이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야곱의 족속인 칠십 여인이 애굽 땅에 깃들이게 된 것이나 아들을 낳으면 죽이는 바로왕의 압박을 받은 것도 그 민족에게 언약이 이루어진 과정이었습니다. 홀연히 모세에게 나타나서 재앙으로 땅을 치며 육십만 대중을 구출시킨 것도 그 민족에게 세운 언약의 정한 때가 온 증거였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과정은 어려운 환난이 있는 동시에 이루어진 것은 인간 종말에 되어질 예언적인 예표가 되었던 것입니다.
민족적 종교는 세계적인 종교로 발전하여 인간 종말에 세계 통일의 성도의 나라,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왕국이 이루어지리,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왕국이 이루어질 일이 시작될 때에 되어질 예언적인 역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육 절에 그의 남아있는 백성을 위하여 앗수르에서부터 돌아오는 대로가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을 보면 주 재림기에 모든 원수가 다 없어지고 남은 자로 새 시대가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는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와 같은 역사가 있을 것을 가르쳤습니다. 과거에 출애굽할 때에 나타난 역사는 인간 종말에 새 시대를 이루는 역사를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들어 애굽을 치듯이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종들을 들어서 북방 짐승 정권을 침으로 북방이 망하는 동시에 평화로운 새 시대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언약 시대는 그때의 언약한 말씀이 새 시대가 이루어지기까지 포함되는 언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멘.